네, 작가님께서 정말 너무 멋진 작품 두 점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 작가님 작품은 한국화라고 하기엔 되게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이 색감도 되게 비비드하면서도 뭐랄까요, 이 뭔가 캔버스가 아닌 것 같아요.
음.
이 캔버스에 되게 딱딱한 느낌도 없고 좀 되게 깊이감이 많이 느껴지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혹시?
음.
기법을 굳이 이야기하자 그러면은 이제 장지 기법이거든요.
네. 장지.
예, 장지가 무슨 말이냐
장지.
네.
그러면 한지 아시죠?
네네.
네.
한지.
그리고 또 다른 말로 하면 닥지예요. 닥나무로 만든 그 종인데 옛날부터 굉장히 우리 그 닥지는 질이 좋고 유명했습니다.
지. 네. 네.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도 이제 고려지 하면은 유명했죠.
네. 음.
그런데 저게 장섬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길어요.
어.
그래서 저게 이제 굉장히 내구성이 강하죠. 근데 이제 장지 기법의 특징은 여러 번 채색으로 이렇게 겹쳐칠하는 데 있어요.
겹쳐칠한다.
음.
예. 그 채색의 어떤 그 겹이 보통 한 30에서 한 50번 정도 바르고,
<gasps>
에?
예.
30.
하늘색 같은 경우 한 40, 50번 바른 거고, 여기 지금 바탕에 저 황토색도 좀 그런 거고, 옅은 먹을 바른 건 한 30번에서 한 50번 이렇게 바른 건데,
와.
아, 작가님, 그러면 이게 30회에서 50회 이상 반복 작업을 해도
어.
예.
이 장지라는 게 구멍이 나거나 이렇게 해지거나 찢어지거나 이러진 않나요?
예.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건 이제 곱게 바르는 거고요. 막 이렇게 닦아내는 경우도 있어요.
어머.
칠해놓고 닦아내고, 칠해놓고 닦아내고. 그래서 저 작품을 보면은 장지를 보면 드는 생각이 뭐냐 그러면은 푸근한 어머님의 어떤 그런 마음이라고 그럴까?
네. 그러니까 발효된 김치처럼 좀 그 깊이가 느껴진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다 이렇게 받아들일 것 같은, 용서해 줄 것 같은.
네. 어.